끝나고 나면. 아, 그 아스날은 언더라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무나 햄무입니다. 그러니까 머리는 무지만, 어, 그러니까 머리, 그러니까 머리는, 머리는 아스날 햄무지만, 어, 심장이 햄무입니다.
바다새님 추천 감사합니다.
햄무. 어, 심장이 무승부입니다. 심장이 무승부. 어, 그 유튜브, 어, 저 싸나이간다 이거 하나 만들었어요. 어, 지금 저, 저 했는데 구독자 한 사십 명 정도 됩니다. 여기 하시면 다시 보기 보실 수 있으니까 좀 많이 부탁드립니다. 어, 이거 그리고, 어, 이거 글 안 올리고 하면 저 해축 뭐 맨날 틀린 줄 아는데, 일요일에도, 어, 에, 저는 세 폴로 추천드립니다. 구독자분들 아시겠지만 세 폴 추천드려요. 어, 기본이 세 배입니다. 세 배, 세 배요. 어, 일요일에도, 어, 네 개, 네 조합 중에 세 개 맞았고, 세 개 맞았고, 어, 두, 그 중에서 두 개는 사 점 이 배, 사 점 삼 배짜리, 어, 짜리였습니다. 네, 맞습니다. 어. 그러니까, 어, 너무 표 열어준다고, 어, 족밥으로 알다가는 니들 다친다. 어, 그, 그런 애들 몇 명 있어가지고, 예, 그래도 뭐, 어, 구독 많이 부탁드리고, 그 왜 여냐고 하면 이제 뭐 유튜브 영상 만드는 것도 있고, 그 나머지 분들이 요즘에 너무 좋아. 어, 너무 깔끔하세요. 음, 그래가지고 표를 닫기가 좀 그래. 어, 그 색깔은 칠하는데, 어, 일부 사람들, 어, 추천 좀 누르십시오. 어, 누르시고, 하여튼 기본 추천 매너니까 추천을 좀 눌러주시고, 뭐, 어, 이거 아래로 내려, 위로 올려, 뭐 이거 어때, 뭐 이런 식으로 말하는 사람이 있는데, 이제 앞으로 그런 사람들은 바로 블랙 넣습니다. 어, 그거는 별 수 없어. 어. 그 나머지 분들이 지금 새로 오신 분들이 있는데 분위기 너무 잘 만들어 주셔가지고 내가 이거 좀 가리가 그래요. 어.
전라장성백양 손잡을까요님 추천 감사합니다.
어, 추천 감사합니다. 그리고 평일에는 회사를 다녀가지고, 회사를 다녀서 여덟 시 삼십 분쯤 키, 키는데, 어, 켜는데 요즘에 다들 보면 요렇게 요때 키면 사람들이 안 옵니다. 다른 경기를 지금 국내 경기를 하고 있어가지고 다들 이게 좀, 어, 안 오세요. 그래가지고 저도 좀 더 늦게 키는 겁니다. 어.
고기조각가님 추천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요건 하여튼 제 딜레마니까요. 어, 좀 참고해 주시고, 하여튼 즐겨찾기 추천 요런 거 좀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아시겠죠? 어. 추천 즐겨찾기 많이 부탁드릴게요. 어, 일요일에도 맞았고 토요일에도 두 개 맞았습니다. 토요일에도, 어, 주력 세 개 중에 두 개 맞았습니다. 뭐 안 좋으면 제가 알아서 두 폴로 돌리고 합니다. 구독자분들은 그거 좀 분위기는 봐주시고, 어, 오늘 국내 경기 적으니까 제가 해외 축구랑 올려드렸고, 오늘 개인적으로 낮 경기 중에 두 개만 꼽았는 거는, 어, 지금 에스케이 오버에다가, 어, 남자 배구 오버, 요거는 지금 안 됐습니다. 그죠? 에스케이가 오버가 안 됐고, 에스케이 승에다가, 어, 어, 지금 삼성화재 오버 요거는 지금 들어올 것 같아요. 요것만 해도, 어, 배당은 좀 되더라. 어, 그래서 요거 두 개는 좀 고민을 했었습니다. 어, 실제로 제가 올릴 때는 일 점 칠사일 때 올렸는데, 어쨌든, 어, 에스케이 승이 지금 원래는 제가 올릴 때, 제가 샀을 때는 일 점 칠사에다가 이 점 뭐 그래가지고, 어, 거의 뭐 한 삼 점 오삼인가 뭐 삼 점 오삼 이렇게 나왔어요. 근데 지금은 좀, 어, 늦게 오신 분들은 아마 늦게 걸었어 봤자 일 점 구오에다가 뭐 일 점 육사 해봤자 세 배는 넘었을 거예요.
믿음의 혼매투님 추천 감사합니다.
어, 기본 세 배는 좀 넘게 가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하여튼 뭐 오늘, 어, 낮경기 혹시 잘 되신 분들도 있을 것 같은데, 어, 다들, 어, 축하드리고요. 어.
자, 어쨌든 저녁 축구 경기 가보겠습니다. 오늘 혹시 제가 표를 띄웠으니까 그냥 궁금한 경기가 있으면 말씀을 한번 해보죠. 내가 한번 좀 이따가 훑어줄게요. 훑는데 십 분, 십 분 걸립니다. 십 분. 어. 어, 아, <laughs> 형님. <laughs> 예, 그럴 수도 있죠. 형님 씻고 오셨는데. 어, 우리 매튜 형님, 그 좀 이따가 할 건데, 우리 매튜 형님 어제 생신이셔가지고, 어, 음, 그 어제 저 방송할 때 말씀드렸어요. 형님 좀 기다렸는데, 형님 어제 친구 만나러 가셔가지고, 어, 방송 못 오셨습니다. 음, 음, 아, 그럴 수도 있죠, 뭐. 어. 자, 세비야, 어, 요거, 오케이.
되겠나님 추천 감사합니다.
오케이. 그 추천 미리 누르세요. 추천을 이제, 어, 어느 정도는 좀 채워야 됩니다. 어. 나중에 유튜브랑 같이 하면 유튜브 쪽이 뭐 잘 나갈 거라고 믿고 우선은, 어, 갑니다. 유튜브 쪽으로 하면 더 다른 영상으로 좀 다르게도 좀 찍으려고 하는데, 음. 아주 말씀 주시고, 어, 요거 세비야, 그러면 좀 궁금한 사항에 대해서 좀 적어 주십시오. 그럼 내가 설명하면서 쭉쭉 한번 읽어줄게요. 어. 그 요 경기는 제가 낮에 구독자 게시판에도 좀 자세하게 올렸습니다. 어, 제가 글씨 적은 것 중에 좀 자세하게 올렸어요. 어. 그죠? 어, 요 경기만큼은 내가 자세하게 올렸다. 그죠? 자세하게 올렸습니다. 어. 구독자분들은 다 아는 사실입니다. 이런 걸 찍어야 됩니다. 자, 나머지 분들 없으면 그냥 갑니다.
제이 케이 승장님 추천 감사합니다.
음, 추, 어, 네, 추천 감사합니다. 어, 나머지 분들 그냥 갑니다. 어, 이제 질문 안 받고 요 끝날 때까지 중간에 와가지고 뭐 하면 안 돼요. 어, 승장님 어서 오십시오. 어, 그, 그 중, 어, 네, 추천 감사합니다.
아우아우 팔십팔 님 추천 감사합니다.
오랜만입니다. 언니 어서 오세요. 자, 계속 가겠습니다. 자, 첫 번째, 어, 자, 셰필드하고 웨스트 브로미치 갈게요. 요 경기 지금, 어, 내가 지금 셰필드 유나이티드 승자 봤지. 두 개, 그러니까 셰필드가 해외 쪽은 셰필드 확률을 굉장히 강하게 보는데, 제가 요거 낮에도 올려드렸던 겁니다. 저는 반대쪽 승을 지금 생각하고 있습니다. 왜 그러냐? 자, 두 번째 이유, 두 가지 이유 있습니다. 첫 번째, 셰필드 유나이티드가 살아났다고 하는데 제대로 살아난 거는 맨유전에 한 번밖에 없습니다. 어. 맨유전에 한 번 역전해서 디비 이긴 거. 그 다음에 나머지 경기는 아니야. 나머지 에프에이컵에서 만난 애들을 다 이 부 리그에서도 중하위권 애들이고, 뉴캐슬 잡고 지금 맨유 잡고 맨시티한테 일 대 영으로 졌으니까 이거, 어, 살아났다. 셰필드가 살아났습니다라고 지금 말하고 있습니다. 근데 아니야. 왜냐하면 뉴캐슬은 저 한동안 지금 최근에는 그나마 몇몇 선수들이 좀 밖에서 좀 나왔는데, 어, 지난번에 뭐 에버튼도 잡아내고 했는데, 뉴캐슬은, 어, 제가 볼 땐 뉴캐슬이랑 지금 웨스트 브로미치가 거의 분위기상으로 거의 꼴찌 지금 하는 분위기입니다. 뉴캐슬이 프리미어리그에서 제가 볼 땐 제일 약했었습니다. 그때 막 붙어가지고 셰필드가 홈에서 그것도 일 대 영으로 뭐 겨우 뭐 마지막에 잡아냈다고 보시면 되고, 그냥 뭐 어떻게 보면 좀 비등비등한 경기를 했다고 봅니다. 근데 반면에 지금 웨스트 브로미치는 지금 하나 지금 체크를 해야 되는 상황은 뭐냐면, 웨스트 브로미치가 음 지금 선수들이 좀 복귀한다고요. 여기가 지금 어 그 완전히 뭐 지금 좀 부진하죠. 근데 뭐 복귀를 한다고 하더라도 얘들이 막 갑자기 뭐 기적을 만들어내거나 뭐 반드시 뭐 바로 뭐 승리를 거두거나 그런 건 아닌데, 첫 경기를 좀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첫 경, 첫 번째 경기에서도 둘 다 수비적으로 나왔어요. 어, 웨스트 브로미치 홈에서 웨스트 브로미치가 결과만 말씀드리면 일 대 영으로 승리했습니다. 승리했는데 그 슈팅도 셰필드 쪽에 훨씬 많이 때렸고, 어, 그때 당시에는 시즌 초반이기 때문에 셰필드 유나이티드는 지난 시즌에 보여준 성적이, 성적이 있으니까 어, 아주 약하지 않다, 요렇게 본 겁니다. 그래서 셰필드 누가 보더라도 다 셰필드 유나이티드가 이길 걸로 봤는데 전반 십삼 분 만에 어, 갤러거가 골 넣고 나서 바로 잠궈서 그냥 끝났어요. 어, 끝났습니다. 셰필드 유나이티드 그 이후로 골대 쪽으로 공을 차질 못했습니다. 그러니까 돌려서 말하면 어, 그냥 웨스트햄, 그러니까 웨스트 브로미치의 수비의 위력적인 골대로, 그러니까 위력적으로 골문 앞으로 뭐 공을 차는 거 없습니다.
갓성은니코님 추천 감사합니다.
어. 그게 셰필드의 뭐 문제라고 봐야 되겠죠. 그러니까 유효 슈팅을 여섯 개나 때렸는데 별로 위력적인 슈팅을 못했고, 그 다음에 오히려 웨스트 브로미치의 역습에 조금 고전도 했다. 뭐 그렇게 볼 수 있는 경기입니다. 한마디로 오히려 경고 같은 것도 셰필드 유나이티드가 훨씬 많이 받았고요. 웨스트햄의 그 역습을 저지하기 위해서 어, 무리하게 수비를 가하다가 오히려 셰필드가 좀 큰 코 난 경기입니다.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두 팀이 전력을 맞붙으면 셰필드는 지금 복귀 선수들이 조금 들어와가지고 활약을 조금 했다, 최근 경기에. 그 다음에 어, 맨유전에 역전을 한 거는 내가 볼 때는 우연이고, 뉴캐슬은 정말 약했었고, 맨시티한테 일 대 영으로 진 거는 맨시티가 경기를 못 풀어나갔습니다.
불개미 백이십칠 님 추천 감사합니다.
데브라이너가 없으니까. 그리고 원래 맨시티가 셰필드 유나이티드처럼 활동량이 많고 대놓고 잠그는 애들한테 좀 약하죠. 근데 데브라이너까지 없으니까 맨시티가 뚫는데 고생했던 거지, 어, 셰필드 유나이티드는 뭐 거의 가지고 놀았습니다. 맨시티가. 어. 뭐 그거는 뭐 다들 아시는 상황일 거고, 맨시티가 오히려 그 경기 초반에 골 넣고 어, 잘 안 뚫려가지고 뭐 좀 무리하게 공격을 나가거나 그러지 않았습니다. 그냥 맨시티는 이기고 있으니까 편안하게 공격하다가 그냥 끝났습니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 그게 맞는 거고요. 어, 셰필드 유나이티드 오늘 경기는 절대 공격적, 그러니까 수비적으로 못 있습니다. 어, 공격적으로 나와야 된다. 나오다 보면 어, 제가 볼 때는 어, 지금 홈 경기의 이점을 이용해가지고 아마 어, 셰필드 유나이티드가 라인을 올리러 나올 겁니다. 그 셰필드 유나이티드가 최근에 맨유전 잡고 뉴캐슬을 그러니까 잡았다고 해서 지금 이 승을 기록했을 뿐이고, 어, 바로 위에 있는 단계는 웨스트 브로미치입니다. 그러니까 아직도 꼴찌입니다, 셰필드가. 어, 그러니까 셰필드는 더 공격적인 운영을 나와야 되고, 그러면 어, 지난번 경기처럼 어, 웨스트 브로미치는 편안하게 역습을 노리러 갈 거다. 그러면 제가 볼 때는 웨스트 브로미치가 질 가능성은 좀 낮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경기는 그, 아, 엄마 전화 안 돼. 잠시만요. 엄마 전화 잠시만 받고 올게요. 음.
아, 나 어머니 명절 저는 그 표 때문에 왔습니다. 어, 하여튼 요거 무냐 햄무냐 골라야 됩니다. 계속 갈게요. 좀 시간이 없어서 좀 빨리 갈게요. 어, 어, 요거, 어, 아스널의 승이냐, 뭐, 해, 그러니까 무냐 햄무냐 뭐 요 정도 같습니다. 아스날이 마이너스 핸디승까지 어, 할 정도로 기량이 압도적이거나 좋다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어. 그러니까 지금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지금, 음, 어, 에밀 스로우가 지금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가 좀 중요하게 볼 수 있는데, 어, 그러니까 지금 하여튼 그 핵심 미드필더는 출전을 하고, 오늘 경기에서, 어, 지금 뭐 더 할 수 있는 뭐 멤버 뭐 이런 거는 사실 잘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오바메양은 똑같이 결정하고, 어, 라카제트는 출전하는 상태, 어, 그, 결국은 뭐 에밀 스미스로우가 나오는지, 지금 에밀 스로, 스미스로우가 나올 때 뭐 어쨌든 확실히 상승을 타는 아스날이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에밀 그, 그 에밀 스미스로우가 가장 중요한 카드라고 봅니다. 뭐 그러면 사실 뭐, 어, 오늘 경기는 그 두 선수는 우선 나온다. 대신에, 어, 오바메양은 없다. 한쪽 날개는 꺾겠다. 그러니까 아스날도 풀멤버는 아닌 상태고, 그러면 울버햄튼도 마찬가지로, 울버햄튼은 뭐 항상 똑같죠. 뭐 공격수 부상당하고 나서부터 골 결정력이 안 좋아졌고, 트라오레가 올 시즌에 갑자기 부진에 빠졌고, 그러면 사실 뭐 울버햄튼도 아스날도 사실은 골 결정력이 아주 좋을 가능성은 낮다. 그래서 하나만 간다면 가장 안전한 거 고르라고 하면 언더입니다. 근데, 어, 당연히 승패가 갈려진다고 하면, 어, 머릿속으로는 아스널이, 어, 핸디 무승부할 것 같아요. 마이는 못할 것 같습니다. 어, 핸디 무야. 머리는 대가, 뭐, 제 머릿속에는 핸디 무입니다. 어, 어, 죄송합니다. 대가리 나쁜 말 써서 죄송합니다. 하여튼 머릿속은 핸디 무다. 근데, 어, 머리만 핸디 무고, 어, 심장은 무승부입니다. 아스날도 좀 못했으면 하는 저의 그 맨유 팬으로서의 본능 이런 걸 좀 자극, 자극을 합니다. 그러니까, 어, 요거는 좀 참고를 해주세요. 그러니까 데이터는 핸디무, 어, 데이터는 핸디무, 핸디무. 어. 어, 내 심장은 싸나이, 내 심장은, 어, 무승부. 어, 아스날이 망쳤으면 좋겠다. 어, 하여튼 뭐 요렇게 좀 봐주십시오. 어, 요렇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 뭐 더 이상 할 말 없습니다. 요 경기 뭐, 뭐 누구 나오냐 누구 안 나오냐 다 필요 없습니다. 어, 에밀 스로우가 지금, 그 에밀 스미스 로우가 지금 나오는 날하고 안 나오는 날이 차이가 큰 게 아스날이야. 어, 에밀 스미스 로우가, 어, 지금 원래 유로파 리그만 주로 뛰다가, 어, 그 시즌 초반에 그러다가 뭐 십이월 달이 되고 부상자가 조금 더 생기니까 에밀 스미스 로우가 들어와서 공격 포인트를 계속 올리고 앞쪽으로 전방으로 패스를 연결해 줄 수 있는 미드필더가 생기니까 라카제트하고 오바메양이 좀 살아났습니다. 그거는 뭐 사실 뭐 많은 분들이 분석 글들을 보면 알 수 있겠죠. 뭐 근데 그 나머지는, 어, 별로 큰 영향은 아니다. 뭐 요렇게 말씀드릴게요. 어. 음.
제가 봤을 때 지금 현재상으로 아직 데이터상으로 뭐 더 이상 다른 경기는 말할 필요가 없다고 봅니다. 음. 뭐 레알 마드리드에서 뭐, 어, 뭐 누구 왔는데, 어, 필요 없습니다. 제가 볼 때, 어, 아직까지 그런 거는 데이터상으로 나오지 않았어요. 어. 음, 하여튼 뭐 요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자, 그 다음에, 어, 또, 어, 하나만 더 말씀드리면, 어, 그 다음에 유벤투스하고는, 어, 어, 네, 추천 감사합니다.
칠천육백십오 님 추천 감사합니다.
추천 감사합니다. 어서 오세요. 어, 그러니까 뭐, 어, 그 유벤투스하고 인테르하고는 지금 뭐 리그에서는 인테르가 우선 한번 잡은 상태고 지금 컵 대회입니다. 컵 대회 결승이에요. 어. 네, 결승전입니다. 어, 컵 대회 결승전인데 대부분 뭐 그 말씀드렸지만 유벤투스 뭐 하여튼 뭐 이탈리아에서 열리는 뭐 대부분 대회는, 어, 유벤투스가 우승하고 끝납니다. 그래가지고 우선은 뭐 단순하게 유벤투스를 본 이유도 있고요. 어, 그리고 뭐 실질적으로 보더라도 전력도 사실은 뭐, 어, 사실, 사실적으로 제 그냥 제 분석대로만 말씀드리면 전력은 뭐 또이또이합니다. 또이또이한데, 음. 아, 어, 준결승전 경기입니다. 어. 그, 그, 그 준결승전 경기고 하여튼 뭐 전력은 또이또이한데, 어, 제가 볼 때는, 어, 인테르가 또 산체스 낼까봐 사실 조금 겁나는 게 하나 있고요. 어, 뭐 모두가 아는 산체스가 나올까봐 좀 겁나는 게 있고, 음. 그 다음에 콘테가 사실은 뭐, 사실은 유벤투스한테 뭐 그렇게 강한 감독은 아닙니다. 뭐 무승부를 만들어냈지만 극장골 쳐먹고 지고 이런 게 많습니다. 그 첫 경기는 사실은, 어, 유벤투스 쪽이 코로나 확진자로 인해 가지고 뭐 수비수라든지 이런 결장자들이 많았던 게 좀 영향이 컸다고 봅니다. 제가 볼 때는요. 어. 그래서 뭐 제가 그래서 기본적으로 그냥 객관적인 전력만 봤을 때 어차피 인테르랑, 어, 유벤투스랑 차이가 난다. 어, 지난번 졌는 거는 어쨌든 유벤투스가, 어, 코로나 선수들로 인한 뭐 공백이 좀 컸다. 그러면 오늘 경기는 그 선수들이 복귀했는지 복귀하지 않았는지가, 어, 중요하겠죠. 네, 오늘 경기 다 복귀했습니다. 그 선수들 다 복귀했고, 어, 지난번에 리그 경기 뛰었습니다. 스팔하고 경기에서도 다 뛰었습니다. 어, 핵심 선수들 다 복귀했는 유벤투스라면 제가 볼 때는 유벤투스가 확실히, 어, 유리한 가능성이 크다.
은근철탐님 추천 감사합니다.
유벤투스가 지지 않을 거다. 플러스 핸디 승은 들어올 가능성이 큰 것 같다. 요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 좀 참고해 주시고. 어. 자, 그 다음에 다음 경기는 가보면, 어, 지금 세비야하고 알메리아인데 요 경기는 내가 아까 뭐 질문 들어온 것도 있고 해서 좀 자세하게 설명드릴게요. 어, 알메리아 같은 경우에는 뭐 순위를 보신 분들도 있을 것 같은데 이 부 리그에서 지금 삼 등 하고 있습니다. 삼 등. 근데 실질적으로 얘들이 삼 등이냐면 삼 등 아니에요. 얘들 코로나 확진자 때문에 경기를 두 경기인가 빠지고, 어, 상대 팀 때문에 한 경기 좀 못해가지고 지금 일, 이 등 하는 애들하고 승점이 맥시멈 구 점, 어, 미니멈 한 육 점 납니다. 그러니까 이 등 하는 애하고 육 점 차이 나고 일 등 하는 애하고 승점이 구 점 차이 나고 경기는 세 경기 덜 했습니다. 그러면 얘들도 지금 알메리아도 지금 이 부 리그에서 일, 이 등 하는 애들입니다. 그죠? 어, 일, 이 등 하는 애들이야. 그러니까 전력이 괜찮은 애들입니다. 근데 얘들이 지금 컵 대회에서 이렇게 이변을 일으키면서 지금 계속 올라왔습니다. 뭐 이변을 일으킨 것 자체는 문제는 안 되는데 어떻게 이변을 일으켰는지를 한번 보면, 음, 그거를 보면 좀 편한데요. 어, 얘들이 이변을 일으킬 수 있었던 가장 큰 이유는 그 알메리아 경기가 거의 월요일, 그러니까 리그 경기가 거의 월요일에 좀 몰려 있었어요. 그리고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알메리아는 월요일에서 화요일 넘어갈 때 경기를 합니다. 요 다음 경기가 어, 알메리아의 요 다음 경기가 월요일에서 화요일 넘어갈 때 경기를 하기 때문에 오늘 경기도 알메리아 쪽은 어, 주전 멤버들 다 들고 나올 수 있습니다. 그거는 뭐 좀 참고를 해야 되고, 뭐 상대도 아주 어려운 상대 아닙니다. 어, 푸엔나 브라다 삼 부 리그에서 올라왔고 이 부 리그에서 한 중간 정도 성적을 하는데 무승부를 많이 캔다. 그러니까 약한 놈들한테는 무승부 많이 캐고 완전 전역적으로 수비만 하는 그런 유형의 팀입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배트맨 대상 경기였으면 무승부 찍고 가기 정말 좋은 상대 뭐 그런 애들인데, 어, 그렇다고 해서 뭐 알메리아가 뭐 원정을 가니까 뭐 무승부를 가니까 뭐 쫄 거다 뭐 그런 성, 그런 걱정 거의 안 하시면 됩니다. 어. 그러니까 어쨌든 휴식일은 충분히 있다. 그러면 반면에 어, 어, 네, 알겠습니다. 어, 반면에 지금 세비야 같은 경우에는 보면 세비야도 컵대회를 막 올라오죠. 근데 세비야 같은 팀들은 그 제가 설명해서 드렸던 걸로만 또 말씀드렸지만 로테이션을 돌릴 수 있는 멤버 자체가 다릅니다. 그러니까 이때까지 지금 알메리아가 꺾고 온 상대들은 어, 오사수나, 알라베스, 어, 부상도 많고, 어, 그 다음에 사실은 선수층도 좀 얇은 팀들을 지금 일 부 리그 팀을 좀 깼어요. 어, 깼고, 그 다음에 뭐 세군다 리그에서도 뭐 에스파뇰 같은 팀들한테는 지긴 졌지만 이길 때도 보면 거의 다 뭐 월요일, 뭐 목요일, 그러니까 월요일날 경기 없으면 남들은 수요일날 경기할 때 얘들은 뭐 지들은 목요일날 경기하고 일정상으로 하루 쭉 쉬는 경기가 많았다. 그 다음에 좀 붙어있는 경기, 그러면 목요일날 경기를 하고 그 다음에 붙어있을 때 월요일날 경기를 하고 뭐 금요일날 경기라든가 토요일날 경기할 때 좀 손쉬운 상대들을 많이 만났습니다. 그게 운빨입니다. 어. 그래서 막 연승을 달려버렸습니다. 막 루만시아, 뭐 뭐 그 거의 뭐 이빨 빠진 루만시아를 만나서 원정에서 주전을 빼고 나갔는데, 어, 루만시아는 이 대 일로 잡아버리고 그 다음에 알라베스를 잡아버리고 뭐 약간 그런 경우가 많았습니다. 그 다음에 사, 뭐 사바델한테는 홈에서 뭐 무승부 기록하긴 했는데 그때는 수비가 좀 무너졌었고, 그 다음에 오사수나한테도 영 대 영으로 비기고 승부차기까지 가서 뭐 이긴 상태. 뭐 그러니까 지금 사실은 알메리아의 전력은, 어, 오늘 경기는 뭐 큰 전력을 쓰지도 못할 뿐더러, 어, 사실은 뭐 그 오늘 경기 뭐 주력은 나오겠지만 뭐 아주 위력적이지는 않을 거다. 왜냐하면 세비야에 비하면은 뭐 선수층은 뭐 한없이 얇을 거다. 세비야는 유로파 뭐 리그 뭐 뛸 수 있는 멤버가 거의 두 가지 로테이션으로 나오니까요. 뭐 가용할 수 있는 선수만 지금 뭐 열일곱 명, 올 시즌에 일 군에서만 뛰었던 선수만, 어, 스물일곱 명이 되는 강팀입니다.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세비야가 오늘 경기 결론은 무난히 잡을 것 같다. 어, 토요일날 경기했었고 에이바르를 이 대 영으로 무난하게 깼었고, 어, 그 다음에 충분히 휴식도 취했고 상대보다 하루 더 쉬었고, 어, 그 다음에 유로파 나올 수 있는 애들은 조금 더 쉬었고, 발렌시아 그 전에 그전 경기는 발렌시아를 삼 대 영으로 잡았으니까, 어, 일주일 더 푹 쉬었고, 그러면 오늘 경기 세비야가 이긴 데는 문제가 없을 것 같다. 어, 오히려, 어, 알메리아 쪽이 좀 던질 수도 있을 것 같다. 뭐 이 정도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음. 그 다음에 맨유랑 사우스햄튼은 다른 게 아니고 맨유 사실 불안합니다. 맨유는 어, 공육일이 에스, 공육일이 에스디님 어서 오십시오.
공육일이에이에스디님 추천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들 추천 한 번만 말씀해 주십시오. 어, 추천을 좀 차면 제가 퀴즈 같은 것도 한번 내드리겠습니다.
에스비 승빈님 추천 감사합니다.
음. 어, 승빈님 어서와요. 승빈님 어서와요. 어, 추천 한번 가겠습니다. 없습니까? 추천 지금 몇 명이야? 사십육 명 있는데 추천이 지금 서른한 개 실합니까? 어, 추천 조금만 더 눌러주세요. 음. 추천 한 사십 개 채워봅시다. 어. 안 눌러. 안 눌러. 안 눌러. 안 눌러.
진지 엠에스 즉간내님 추천 감사합니다.
어, 나도 한, 오늘 다 한 풀이지. 어. 나도 엔비에이는 오늘 다 날라갔어. 어, 해축을 해야죠. 해축을. 어.
담주죽향나니님 추천 감사합니다.
어, 추천 좀 빨리 채워줘요. 추천 좀 채워줘요. 어. 자, 어, 어쨌든 계속 가면 맨유는, 어, 맨유는 마지막에 갈게요. 어.
하늘 달리다 한한양 빈삼이일님 추천 감사합니다.
맨유는 마지막에 갈게. 어. 그럼 뉴캐슬하고 크리스탈 팰리스는 답이 없습니다. 어, 사실 답이 없어요. 어, 누가 이겨도 이상하지 않고, 어, 누가 져도 이상하지 않고.
지키일공삼오님 추천 감사합니다.
근데, 어, 뉴캐슬이 정배를 받았으면 크리스탈 팰리스 프렌 확률은 굉장히 높은, 그러니까 크리스탈 팰리스가 승이나 무승부로 할 확률은 굉장히 높은, 하지만 뭐 승무패는 다 보이는 뭐 그런 경기로 보시면 됩니다. 그런 경기 보시면 되고, 어, 사실은 얘들은 지금 맞대결 하는 동안에 거의 웬만하면 승패가 갈렸습니다. 근데 오늘 무승부를 본 이유는, 어, 사실은 지금, 어, 추천이 좀 적어가지고 말 안 하려고 했는데, 어, 지금 둘 다 상황이 지금 상황이 지금 급하죠. 그러니까 뉴캐슬도 지금 지난 경기에서 에버튼을 잡아냈습니다. 근데 사실은 뉴캐슬도, 어, 최근 에버튼 잡아내기 전까지 육 연패에 빠져있던 팀이고, 그것도 원정에서 잡아냈고 홈에서는 거의 부진한 상태입니다. 근데 지금 뭐 최근 경기를 보면 풀럼 같은 팀들하고, 어, 그 승점 차이는 좀 나요.
하다 일공팔엔에이엠이디님 추천 감사합니다.
은근히 좀 납니다. 근데 지금 한 팔 점 차 정도 나는데, 뉴캐슬 같은 경우는 복귀 선수도 없어. 그냥 윌슨 하나만 믿고 경기를 뛴다고 보면 돼요. 거의 그 정도로 공격력이 좋지 않고 뭐 좀 균형이 안 맞는 팀인 거고, 크리스탈 팰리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자하라든지 핵심 선수들은 좀 복귀를 해 있는 상태인데, 어, 성적이 나지 않아서 지금 문제인 팀. 그러니까 오늘 경기는 둘 다 승점을 좀 가져가야 되는 이유는 있는 겁니다. 원정에서 계속해서 지금 승점, 그러니까 거의 승을 못 기록하지 못하고 있는, 어, 원정에서 거의 뭐 대부분 경기를 지고 있는 크리스탈 팰리스하고, 어, 지금 홈에서도 마찬가지, 지금 거의 네 경기 동안 홈에서도 이 연패에 빠져있는 뉴캐슬하고 경기이기 때문에, 어, 스위카 아이언 형 어서오세요.
수익가이아님 추천 감사합니다.
또 오늘 경기는 제가 볼 때는 기본적으로, 어, 좀 언더사이드, 무승부, 둘 다 공격이 안 터지는 상태를 좀 감안을 해야 된다. 둘 다 핵심 공격수들이 있습니다. 뉴캐슬은 윌슨, 어, 크리스탈 팰리스는 자하, 요렇게는 있습니다. 둘 다 에이스급들은 있는데 득점이 터지지는 않고 있고, 그것 때문에 좀 부진에 빠진 팀들이기 때문에 사실은 다득점 경기는 어려울 것 같다. 만약에 승패가 갈린다면 저는 뭐 당연하지만 크리스탈 팰리스가 잡는다고 보고, 벤테케나 타운젠트도 충분히 활약할 수 있는 공간들은 있기 때문에, 어, 뉴캐슬이 수비가 흔들리기 때문에 그런 활약할 공간들이 있기 때문에 우선은 크리스탈 팰리스 쪽이 약구위를 봅니다. 경기 내용은 반드시 어, 크리스탈 팰리스가 좀 주도를, 경기를 좀 많이 주도해 나가는 형태로 갈 겁니다. 근데 어, 뉴캐슬도 아까 말씀드렸지만 수비 쪽에 나오는 공백들, 이런 공백들을 그냥 놔두지 않겠죠. 그러니까 오히려 뉴캐슬들이, 뉴캐슬 쪽이 많이 라인을 낮춰가지고 경기를 풀어나갈 거라고 이미 감독이 선언했습니다. 선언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다득점이 나기는 조금 힘들지 않나. 어, 윌슨이 혼자서 거의 뭐 독보적으로 지금 공격을 이끌어 나가야 되는 상태라서 어, 뉴캐슬의 공격 쪽에 결장자의 부상이 좀 어, 많이 마음에 걸리는 뭐 그런 경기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그리고 맨유랑 사우스햄튼은 또 좀 상황이 다릅니다. 맨유랑 사우스햄튼은 어, 사실 이거 맨유는 어, 솔직히 여러분들이 보시기에 맨유는 누가 빠져가지고 요즘에 좀 부진합니까? 여러분들. 어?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는 맨유가 누가 빠지고 나서부터 좀 부진한 것 같아요. 요즘에 맨유 잘 못하잖아. 음. 홈에서 잘 못하잖아. 매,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는 맨유가 왜 잘 못하는 것 같아? 셰필드 유나이티드랑 할 때 왜 졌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보시기에. 혹시 요거 뭐 생각 한번 해보신 분들이 계시려나요? 어. 맨유 왜 졌습니까? 어? 맨유 왜 갑자기 수비가 이렇게 두두두두 불안해졌습니까, 야들? 어? 잘했잖아. 여러분들이 보시기에 어, 한번 생각해 보신 적 있으신 분도 없으십니까? 어? 이, 있, 있는 사람 있을 것 같은데. 어. 맨유가 지금 지, 어, 누구 빠지고 나서 조금 부진한 것 같아. 마샬? 마샬은 원래 바보였잖아요. 어, 원래 바보 말고, 원래 바보 말고, <laughs> 원래 바보 말고. 어. 가는 원래 바보였고, 어. 가는 원래 바보였고. <laughs> 어. <laughs> 그리고 하여튼, 하여튼 뭐, 뭐, 답 안 할 것 같아서 가겠습니다. 제가 볼 때는, 어, 맥토미니가 빠지고 나서부터 좀, 어, 예, 빠지고 나서 저도, 저도 그렇게 봅니다. 좀 부진하다고 봅니다. 그러니까 맥토미니가 중요한 게, 어, 활동량이 더럽게 많아요. 그러니까 얘가 수비형 미드필드만 있는 게 아니고, 지금 맨유에서 제가 몇 번 말씀드렸지만 제가 생각하는 맨유에서 가장 약한 포지션 린델레프 자리입니다. 그러니까 여기 수비수의 한쪽 구멍이 너무 약한 거예요. 그리고 맥과이어도 발이 너무 느립니다. 이 자리를 커버를 해줄 수 있는 선수가 좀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맨유는 계속 이렇게 지금 수비형 미드필더 자리 말고, 어, 오른쪽 수비를 맡으면서, 그러니까 지금 린델레프 자리, 린델레프 또는 에릭 바이 자리를 맡을 수 있으면서 공중볼을 잘 처리할 수 있고, 그 다음에 발이 빨라서 맥과이어가 놓치는 대인마크 수비수들을 좀 따라갈 수 있는 선수를 좀 많이 엮으려고 합니다. 뭐 왼발 수비수도 그렇고, 뭐 영입 지금 명단에 오른 선수들 거의 다 비슷합니다.
리커 F님 추천 감사합니다.
비슷해요. 그러니까 가장 대표적으로 지금 노리고 있는 선수가 우파메카노. 어, 알잖아요. 라이프치히 우파메카노 발 빠르죠. 헤딩 잘하죠. 빌드업 할 줄 알죠. 그 다음에 어, 지금 뭐 여러 가지 지금 다재다능한 기능을 가진, 기량을 가진 선수잖아. 근데 여기 자리를 이때까지 제가 볼 때는 누가 메꿔왔냐? 수비형 미드필드에서 뛰던 맥토미니가 활동량이 엄청납니다. 그래서 거의 수비할 때는 거의 쓰리백 사이에 들어가서 맥토미니가 다 커버를 쳐줬고, 공격 라인에도 자주 올라가가지고 어, 압박을 할 때도 또 같이 참여를 하는 뭐 그런 경기가 좀 많았습니다. 대표적으로 사우스햄튼하고 역전할 때도 맥토미니의 영향이 좀 많이 컸다고 생각을 해요. 어. 근데 이 맥토미니가 지금 빠져보니까 개인적으로는 좀 힘을 못 쓴다고 봅니다. 지금 제가 분석할 때는. 어. 어, 그래서 뭐, 어, 리즈 유나이티드를 잡을 때 특히나 뭐 맥토미니가 좀 많이 날아갔었는데 지금 프레드가 그 자리에 나오고 있는데 사실은 프레드가 좀 아주 막 잘 메꿔주고 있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플렉스홍님 추천 감사합니다.
예. 근데 다만 오늘 경기에서는 어, 어, 네, 한 개 감사합니다.
플렉스홍님 별풍선 한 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어. 그러니까 그래도 다만 오늘 경기 그래도 맨유가 잡을 거라고 보는 이유, 그래도 어, 지금 맥, 그 맥토미니가 빠진 공백은 아쉬운데, 어, 그런데 지금 맥토미니가 빠진 공백은 아쉽다고 치더라도 프레드가 어느 정도 메꿔줄 거라는 기대감. 그 다음에 더 큰 거는 사우스햄튼이 최근 경기 수비가 좀 무너졌습니다. 어, 사우스햄튼이 부상자가 점점 늘어갑니다. 그래가지고 사우스햄튼이 진짜 점점 진짜 좀 많이 좀 깨지고 있는, 어, 최근 경기에서 보면 수비 실점률이 많이 늘어났고, 뭐 아스널한테 설점 내줄 때도 보면 수비 라인이 한 방에 무너졌습니다.
승공칠이칠님 추천 감사합니다.
에밀 스미스로우의 어, 스루패스 한 방에 그냥 작살이 나버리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어, 그러니까 뭐 아스널전뿐만 아니고요. 기본적으로 원정 경기에서 레스터 시티전도 그랬고, 기본적으로 수비 실점률이 좀 높다. 어, 뭐 그 전에 최근 다섯 경기 동안에요. 어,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브루노 페르난데스의 딱 먹이가 되기 좋은 팀. 게다가 일 차전에서 어, 이 대 영으로 지고 있다가 삼 대 이로 극적인 역전승을 거둔 맨, 맨유인데, 어, 딱 에딘손 카바니를 선발로 예정을 딱 지어버렸습니다. 그러면 오늘 경기 제가 볼 때는 맨유가 잡을 확률이 좀 크다고 봅니다. 어, 르메주님 어서 오십시오. 어서 오세요. 어, 하여튼 그래서 맨유승, 어, 보겠습니다. 음. 엔비에이는 초안만 만들었습니다. 어. 아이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음.
르메유즈님 추천 감사합니다.
어, 마트 형님 어서 오세요. 어, 고배당 뭐 세 배밖에 안 됩니다. 어. 세 배밖에 안 됩니다. 어, 밑에 것밖에 안 가가지고 위에 거 틀려서 틀린 분들은 좀 죄송합니다. 음.
사나이마트님 추천 감사합니다.
삼 풀에서 갔다고? 지금 어떻게 됐어요? 삼 풀 어떻게 됐어? 배구 끝났습니까? 왜 오늘 삼성화재 잘 하던데. 음. 삼 대 일로 끝났어요? 일, 이 세트 오지게 잘 비우던데. 옥마 됐어. 아이고 아깝다. 옥마는 아깝다. 그 삼 풀은 잘 가셨습니다. 오늘 경기는 뭐 삼 풀이지 뭐. 어. 하여튼 삼성화재가 서브가 세니까 오케이 저축은행을 그 한 세트는 뺐지 않을까 싶었는데 두 세트가 연달아 어, 듀스까지 가버려가지고 오버는 좀 쉽게 났습니다. 그죠? 어. 어, 하여튼 저는 요거 두 개는 하나는 건져냈어요. 하나는 건져냈고, 음. 시카고, 아, 하여튼 뭐 문제다. 하여튼 엔비에이는 어렵다 요즘에. 음. 이거 지금 초안입니다. 초안. 혹시 보실 분들은 어, 요거 노나먹기. 어, 오늘 노나먹기 좀 덜 했으니까 내일은 하겠지. 어, 노나먹기.